카트라이더 클럽대항전 결선주차 2회차 엔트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주 진행된 결선주차 8강 토너먼트를 통해 4개의 클럽만이 살아남았는데요. 결선주차 4강 클럽은 스펙, 두두카, 아욱스, 뻔뻔스로 이 네 클럽이 4강 토너먼트와 결승전을 통해 우승 클럽을 가리게 됩니다. 스펙의 라인업은 지난주 라인업과 동일합니다. 다만 한승민 선수와 이용일 선수의 자리가 바뀐 것으로 보아 이용일 선수가 선발로 출전이 예상됩니다. 8강에서 올리를 압도적인 스코어로 이긴 스펙이 결선 주차에서도 승리하여 통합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두두카의 라인업은 노준현 선수가 빠지고 이재혁 선수가 들어왔고 나머지 라인업은 동일합니다. 팬들이 원하던 로스터는 나오지 못했지만 지난주 곽현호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쿨박듀오의 시너지가 잘 이뤄진다면 충분히 우승권 전력인 두두카입니다. 과연 이 드림팀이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아욱스의 라인업은 고병수 선수가 빠지고 함상윤 선수가 들어왔고 나머지 라인업은 동일합니다. 최근 논란이 있는 고병수 선수가 하차한 후 대체자로 들어온 강다운 선수의 활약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며 막강한 샌드박스 듀오가 아욱스를 결승으로 올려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뻔뻔스의 라인업은 김우준 선수가 빠지고 전진우 선수가 들어왔고 나머지 라인업은 동일합니다. 뻔뻔스는 블레이즈 멤버가 3명, 그의 상대인 아욱스에서는 샌드박스 멤버가 2명 포함되어 있어 일사불센전이 예고되는 매치업에서 승리를 가져올 팀은 어느 팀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클럽 대항전에서 우승하는 클럽에게는 넥슨 캐시 50만원과 우승 클럽 기념 풍선 아이템과 트랙 PPL이 제공됩니다. 클럽대항전 마지막 회는 7월 2일에 진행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